됐네. 자, 오늘 할 거는 스태틱 삼일체 베인입니다. 지금 원딜이 갈 수 있는 가장 좋은 아이템들이죠. 스태틱은 라인 클리어가 부족한 베인에게 큰 도움이 되고, 삼일체는 아이템 성능 자체가 좋기도 하고 구르기 때문에 주문공 옵션 발동시키기도 굉장히 좋죠. 실제로 통계도 되게 좋게 나오는 아이템들이어서 해볼 생각이고, 삼 코부터는 철갑궁 크라켄, 고연포 피바라기 이런 식으로 필요한 템 가주시면 됩니다. 룬은 체속 승전보, 피뺏길, 최후일격. 여기까지는 무난한데 보조가 좀 특이하죠. 미니언 해체 분석기를 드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스태틱이 라인 클리어가 굉장히 좋긴 한데 원거리 미니언 한 방이 안 나요. 에이디 개수가 없기도 하고 에이피 개수만 있고 또 레벨 비례이기 때문에 원거리 미니언 체력이 애매하게 남거든요. 근데 이거를 미니언 해체 분석기를 들고 원거리 미니언의 세 개를 다 써주면 추가 데미지가 십이 퍼센트가 생겨서 일반적인 게임 기준으로 구 레벨부터 원거리 미니언이 스태틱 한 방에 지워져요. 그래서 이 부분이 생각보다 괜찮길래 미해분 신발 이런 식으로 찍고 게임 들어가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인 알리 대 사미라 파이크. bottom 입장에서는 베인하기 되게 괜찮은 조합이긴 해요. 사미라 궁극기를 끊을 수 있는 원딜이기도 하고, 파이크 상대로도 랩 차징했을 때 Q스킬이나 아니면 제가 또 선구로 끊을 수가 있어가지고.
무고한 비명
여왕패네. 여왕패 있을 때는 무조건 저거 벗기고 시작해야 됩니다.
조
알리스타가 일 레벨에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일 레벨은 좀 사려주고 최대한 경험치라도 잘 먹는다는 마인드로 해야죠. 이거 너무 또 잘못 건들면 이 레벨 뺏기면서 이거 경험치까지 못 먹을 수가 있어가지고 적당히 잘 먹어줘야 되거든요.
어둠 숨어있
어, 그래도 경험치 먹었다. 그리고 이렇게 미해분 왔을 때 그냥 쿨하게 원거리한테 다 쓰세요. 괜히 막 씨에스 놓친다고 근거리나 대파한테 써버리면 안 지워지거든요. 그냥 쿨하게 써요, 쿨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미라부터? 아니, 얘 스펠이 없냐?
무고한 자들의 비명
어? 와, 이걸 못 잡아?
아.
적을 처치.
이거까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예. 파이크 킬이어서 나쁘지 않죠. Q 두 개, 세 개? 세 개만 찍고 더블 선물할게요. 아씨. 파이크 좀 띠껍긴 한데 솔직히 베인 입장에서 반만 가도 나쁠 거 전혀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삼이라한테 딱 삼 대 터트리려고 이 스킬까지 쓰긴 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파이크를 못 밀어내긴 하네요. 그래도 뭐 이러면 이득이죠. 아, 너무 아쉽다. 저 제약 골드. 스태틱 개빨리 떴는데 이러면? 이러면 지금 이백오십이고 미해분 때문에 십이 퍼센트 올랐으니까 이백팔십 정도거든요. 지금은 어림이 없긴 한데 레벨이 올라가면 한 방에 지워지거든요.
흑마법 냄새 나.
지금 이렇게 스태틱 자체가 설계를 애매하게 체력이 남게끔 한 건데 미해분 가고 레벨 좀 오르면 이런 게 한 방에 지워져갖고 훨씬 편해진다는 겁니다. 알리스타가 육 레벨 돼야 되는데 육 레벨 언제 되니 친구야? 됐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파이크 이 스킬 점멸 예측해서 그냥 점멸 박은 거죠 바로. 지금 보시면 물론 템이 잘 나온 것도 있긴 한데 스태틱 간다고 맞딜이 전혀 약하지가 않아요. 베인은 사실 원래 맞딜 자체가 되게 세가지고 그냥 스태틱으로 라인 클리어하고 때릴 각만 나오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고 삼일체 아이템 나오는 대로 사주면 됩니다. 스태틱은 애초에 에이피 개수랑 레벨 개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이렇게 공격력 템들 올린다고 데미지가 늘어나진 않아요, 이 타이밍에. 사실 라인전에서는 꼭 한 방에 안 지워줘도 돼가지고 이게 막 구 레벨 찍고 미드 같은데 올라갔을 때 한 방에 지워지는 게 큰 거거든요. 어? 한 방에 지워지는데? 뭐야? 이게 미니언 체력이 시간 비례로 늘어나는데 제가 지금 레벨이 좀 높거든요? 팔 레벨이어서 한 방에 지워진 것 같은데 방금? 삼백. 삼백에 십이 퍼센트면 삼백삼십육. 삼백삼십육인데 삼백사십사. 이러면 또 안 되는데? 그 사이에 또 체력 늘어났나? 아, 그 사이에 또 체력 늘어나서 안 돼요. 아까 웨이브에는 됐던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체력 늘어나서 안 됐고 그냥 구 레벨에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구 레벨에. 예. 쟤네가 저렇게 나오는 거는 사실상 이제 리신이 뒤에 있을 때만이거든요. 봐봐요. 리신 뒤에 있죠.
아니 파이크 근데 아까부터 되게 까불까불거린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러면 아예 밀어버리고 삼 일째까지 사서 이제 미드 가면 되죠. 그러면 딱 구 레벨이고 이때 미드 웨이브가 한 방에 지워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제가 너무 잘 커서 템이 좀 빠르게 나왔잖아요. 이러면 그냥 큐선마도 될 듯?
포탑 곧 소멸됩니다.
삼 일차 갈 때는 큐선마도 괜찮거든요. 지금 어차피 집 가면 삼 일차 나오니까 삼 일차 가고 큐선마 합시다. 이렇게 하고 고소연사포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고소연사포로 Q 구르기 평타 짤짤이 넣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구인수 트리 나쁘진 않은데 구인수보다 삼 일체 템 value가 좋아가지고 삼 일체랑 괜찮은 베인은 그냥 삼 일체 가는 게 나은 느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궁기를 쓸 걸 그랬나? 와, 궁도 개빠른 것 봐. 아니 이거 그냥 지워지는데? 구르기도 안 쓰고? 와, 질 봐봐. 와,
전장의 지배자.
지금 확실히 그냥 스태틱 삼 일체 템 value가 미쳤다니까요? 아, 썰에 나오는 거 아니야? 썰에 나오면 안 되는데? 한번 죽어줄까? 일단 타워부터 부수고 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구를 때마다 이거 주문검지 계속 들어가죠.
전장의 화신.
이게 구르기 쿨이 일 점 오 초여갖고 지금 아니 딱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주문검 쿨 타임이 일 점 오 초잖아요. 근데 구르기 쿨 타임도 일 점 오 초여서 그냥 이거 계속 되는데요? 맛있는데 확실히? 아니 잠깐만, 고임까지 떠버렸는데? 베인의 최대 단점이 라인 클리어가 안 좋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 단점을 아예 없애주는 거여서 괜찮네. 그거 아시나요? 베인은 롤에 있는 모든 챔피언 중에 유일하게 광역기 스킬이 하나도 없는 챔피언이라는 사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하나도 없거든요. 모든 챔피언이 광역 스킬은 있는데 베인은 진짜 하나도 없어요. 참아? 그냥 원거리 미니언 손댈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때려놓고 그냥 가면 돼요. 어? 아래 싸우나? 그러면 아래 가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또 우리 팀 시야 먹는다고 하면 시야 먹는 거 도와줘도 되는 거고. 사미라가 지금 라인 클리어하느라 못 오잖아요.
전설.
<laughs> 이렇게 하고 여기서 수은 하나 가면 이제 변수 없어요. 아니 그냥 <laughs> 그냥 개센데? 아니 사실 고민을 했었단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포를 가는 게 맞을지 스태틱을 가는 게 맞을지 고민을 했었는데 둘 다 가면 되는 거였어요, 베인은.
사실 구인수도 나쁘진 않긴 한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였냐면 마관이 아쉬워요. 구인수가 이제 바뀌어가지고 마관을 주잖아요. 근데 베인은 마관이 진짜 필요가 없어가지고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한 거였죠. 여기서 이제 십 미터 딱 가면 변수 없어요. 베인 궁풀? 육십이 초인데요? 와, 뭐야? 아니 스킬 가속 삼십칠이에요 지금. 스킬 가속 왜 이렇게 높지? 아, 이게 또 전설급 효과에 스킬 가속이 있어갖고. 퓨? 퓨? 하하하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센데? 궁풀 육십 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 어우, 이거 실명 십 미터로 안 풀리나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야 깜짝이야.
전설의
나이스. 라이즈 궁?
탑을 파괴했습니다.
못 참지. 야 알리야, 너 재미없었어? 나와 함께 즐겁지 않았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구인수 베인에 비하면 저는 이게 더 좋다 생각하는데 진짜로. 이게 객관적인 지표도 더 좋고 체감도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솔직히 미해분까지 드는 거는 본인 취향껏 하셔도 되긴 하는데 저는 만약에 베인 할 일 있으면 앞으로는 이렇게 될 듯? S 플러스. 야, 명예까지. 하나 누구야? 알리야! 질량. <laughs> 캐리. 그래서 진짜 안 줘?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